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 차트 알려주는 남자 차알람입니다. 이번 시간에 살펴볼 코인은 에이브코인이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브코인 최근 13만원대까지 떨어지게 되면서 최근 고점이었던 23만원 대비해서 거의 한 40% 정도 급락 구간이 와 있습니다. 어느 정도 이 알트코인들이 이때 당시에 4월 중순에 대거 빠졌기 때문에 이에 따른 영향을 고스란히 받았다고 볼 수 있겠고, 현재로서는 이 현재 제가 그어둔 이 장기 이평선이죠. 480선 라인인 이 12만원대를 견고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어느 정도 확실하게 저점을 잡고 이처럼 가격 조정을 받고 기간 조정을 최근까지 어느 정도 이어왔기 때문에 거의 단기적인 저점 구간은 다 왔다라고 보고 있고, 다만 에이브코인이 과연 언제쯤 반등을 할 것인가에 대한 물음은 여전히 남아있죠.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로 기술적인 관점에서의 반등 구간을 우리가 체크하는 게 필요하겠고, 그리고 에이브의 경우는 이 DeFi 대출 플랫폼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만큼 한번 DeFi 섹터의 경우는 움직일 때 같이 순환매 속으로 연쇄적으로 움직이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모습들도 여타 다른 DeFi 코인들과 연계해서 좀 살펴보는 게 무엇보다 필요한데, 우선은 거의 대다수의 DeFi 코인들이 단기적인 저점 구간으로 들어온 것은 제가 확인을 했고, 지금부터는 에이브코인이 주도적으로 가격 자체를, 그러니까 추세 자체가 꺾인 부분을 다시 상승 반전형으로 언제쯤 만드는지가 현재로서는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차트적으로 본다면은 사실 에이브의 경우는 2021년도 당시, 이 당시 상장하고 나서 약 90만원까지 고점을 역사적으로 만들고 이후부터는 사실 어느 누구도 수익을 제대로 본 사람이 없습니다. 수익을 본 사람이 있다면은 이 당시 작년이죠. 작년 구간에서 약 10만원 이하 구간에서 매수를 했던 특정 세력 혹은 특정 소수 개미들만 어느 정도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간으로 왔고, 현재로서는 아주 중요한 박스권 구간을 이제 막 한번 올라섰고 두 번째 박스권 구간에서 막혀 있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최대한 감안을 해서 중요한 현재 구간 가격인 15만원 라인이었던 가격을 현재는 하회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라인 구간에서 이제는 신규 매수 타점에 대한 부분을 확실히 잡아가야 되는 시점으로 인식을 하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제 고점 부근을 찍은 게 최근이기 때문에 아마 조금 돌아나가는 시간 자체가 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까지 감안해서 N자형 반등이 혹여나 여기서 나오게 될 건지, 혹은 어느 정도 횡보 구간을 거치고 나서 이러한 U자형 반등으로 완만하게 올라갈 것인지 조금 전략적인 부분들 목표가와 함께 여러분들에게 문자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에이브 대응 전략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코인 대체 어디에서 매수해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이러한 최신 전략 자료집 정리한 것을 100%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릴 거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 라는 겁니다. 자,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대신에 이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눌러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코인 대응 자료 안에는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와 그리고 이전 매집량 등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급등을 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또 대응 전략 모두 다 적어드렸고요. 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이러한 매수 타점까지도 모두 적어드렸습니다. 즉, 이 대응 자료 안에는 이 매수 가격과 그리고 매도 가격, 이 상승한 기간까지 전부 다 합쳐서 이 3박자가 모두 적혀 있다는 겁니다. 자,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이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 라는 거겠죠. 자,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이 전화번호 010-2598-0270입니다. 여러분들 숫자 1이라고 간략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신다면은 제가 확인하고 나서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쉽게 알려주지 않습니다. 자, 저는 이 자료집에 전부 다 적어놨고요. 그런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지금 세력들도 이러한 영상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이나 되십니까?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대신에 여러분들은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후에 이 최신 대응 자료를 잘 따라오신다면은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으니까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 이벤트 선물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이 세력 매집 코인입니다. 자, 예시 사례를 들면 지난 23년도 대박 코인 중 하나였던 솔라 코인인데요. 자, 이때 저점 대비 약 4배가량 300%가 넘는 상승을 했던 바 있습니다.
자, 지금 보는 분봉 차트는 매우 확률이 높은 매집주의 기본이 되는 차트입니다. 자, 이와 같이 1차로 저점 매집봉이 뜬 이후에 점차 파동을 계속해서 넓혀가는 형태이고요. 자, 이 당시에 매집 코인이었던 솔라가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 간략히 설명드리자면, 일단 지난 3월 말 수급세 유입 이후에 370원대 부근에서 매수한 이후에 급격한 거래량 급증과 함께 급등해서 단 며칠 만에 600원까지 62%가량 급등한 구간에서 매매를 진행했던 바 있습니다. 자, 그런데 솔라가 62% 상승까지 얼마나 걸렸냐? 단 48시간 만에 이와 같은 급등을 하면서 구독자분들에게 단기에 큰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미리 매수가 가능했냐? 바로 재료와 차트 그리고 세력의 물량 분석이 가능했던 코인이었습니다. 자, 현재 2024년도에 비트코인 반감기 시즌을 맞이해서 자, 이와 같은 매집 코인은 앞으로도 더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미리 저점 부근에서 매수한 사람들만 크게 먹을 수 있겠죠. 자, 이와 같은 패턴은 무조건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특히 거의 최저점 부근에서 매수를 잡아 들어가는 게 핵심이겠고요. 자, 그리고 더욱 중요한 부분은 목표가 자체를 굉장히 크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와 같은 주도주가 되는 코인들의 경우는 조금만 먹고 버리면 안 됩니다. 바로 강력한 시세 초입의 매집 코인이 큰 목표가로 잡혀야만 우리가 크게 수익을 먹을 수 있는 것이고요. 적어도 1년에 몇 번 안 오는 이러한 기회들을 잘 살리셔야만이 여러분들이 소액으로도 충분히 크게 투자금을 키울 수 있는 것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문자 보이시죠? 이와 같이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무료로 안내드리는 세력 매집 코인 문자입니다. 자, 매년마다 이와 같은 저점 대비 4배가량 올라가는 세력 매집 주도주들은 또 틈틈이 잊을만 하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저 또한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코인 종목 안내드리고 있는데요. 이와 같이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재료들까지 해서 여러분들이 소액으로도 비중 크게 실을 수 있게끔 정리할 거 정리해서 수익 종목은 딱 한 종목에서 두 종목가량 압축을 해서 안내드립니다. 자, 이와 같은 코인도 직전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려서 매수 타점 확실하게 잡아드렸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구독자분들께서도 고맙다고 수익 인증 문자도 남겨주셨습니다. 자, 한 분은 970만원 매수로 거의 400만원가량 수익을, 또 한 분은 150만원 매수로 거의 100만원을 가져갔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왜 코인 매매하십니까? 자, 단타로 먹는 것도 물론 필요합니다. 자, 하지만 이 코인 시장만의 장점은 폭발력 있는 수익률이죠.
이 말인즉슨 특히 소액매매로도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왜냐하면 한번 올라갈 때 저점 대비 3, 4배는 기본으로 상승하는 코인 시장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와 같은 게 바로 주식시장과는 차별화되는 특성이겠죠. 자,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제대로 세력 매집이 완료된 코인 매매 들어갈 예정입니다. 근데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이 세력 매집 차트의 패턴을 보시면 세력들이 최초에 입성한 이후에 이 시세 분출을 끝내고 이와 같은 고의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이 바닥권에서 중간중간에 핸들링하면서 매집하고 있는 상황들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자, 특히 개미들을 이와 같이 싹 다 털어낸 이 중장기 매집 차트 이후에 급등 직전 구간으로 진입하는 시나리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으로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제가 매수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각각 잡아 드릴 건데요. 하지만 유튜브 영상 내에서 공개해 드리고 싶어도 이 공개해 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큰 문제가 유튜브의 타점 자체를 공개해 버리면은 수급 자체가 꼬여 버리기 때문에 세력들이 눈치를 채고 또 개미털기를 하기 위해서 고의로 급락을 시키거나 시간을 끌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유튜브 정책상 영상 내에서는 이 코인에 대한 매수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기가 또 어렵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 매집 코인은 아까와 같이 문자로 매수 타점을 잡아드릴 건데요. 자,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고 싶어도 구독자님들에게 직접 연락드릴 방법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위에서 보이시는 제 연락처 010-2598-0270입니다. 네, 위 전화번호로요, 숫자 1번이라고 간략하게 남겨주시면은 아까와 같이 문자 여러분들에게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세력 매집 코인 타점 잡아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요즘에 예금 적금 넣어도 이 물가 상승률 때문에 오히려 마이너스죠. 주식시장도 쉽지 않고 코인으로 이 수익 내기 위해서 들어와 계신데, 제가 마음 고생하시고 계시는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무료로 드리는 대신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010-2598-0270 여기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또 이 선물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